5월 8일 토요일 묵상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49장입니다. 449장 1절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빚진 자로서의 삶, 빚진 자로서의 삶입니다. 성경 말씀은 빌레몬서 1장 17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본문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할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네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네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 바울은 오네시모가 진 빚을 어떻게 하겠다고 말합니까? 깊은 묵상의 시간입니다. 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내는 편지인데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고 그리고 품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는 편지입니다. 오네시모 노예입니다. 빌레몬은 주인이고 노예가 주인에게 큰 손해를 입히고 도망쳤습니다. 도망쳐서 로마에까지 왔고 그런 가운데 우연히 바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함께 지내면서 말씀을 듣고 은혜도 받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네시모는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바울을 잘 따랐고 열심을 다해 섬겼습니다. 긴 시간 동안 지켜보다가 오네시모가 달라졌다는 것을 바울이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네시모에게 이제 빌레몬에게 돌아가라고. 왜 돌려보내는 것입니까? 죄 지은 노예입니다. 언제 어떻게 죽어도 할 말이 없는 사람이 노예인데 죄까지 지었으니 평생 쫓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빌레몬입니다. 주인이니까. 이 주인이 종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처벌하라고 돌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다 용서해 주라고, 그리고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그리고 이제는 종이 아니라 노예가 아니라 일반 시민으로, 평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러니까 면천의 기회를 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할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오네시모를 돌려보내는데 영접해 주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바울 나를 영접하듯이 그렇게 오네시모를 영접해 주라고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있죠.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고 있지 않냐고. 바울과 빌레몬의 관계를 내세워서 나는 목사요, 너는 성도지 않냐고. 자기 집을 열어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까지 해주었으니까 오늘날로 보자면 장로쯤이 되겠죠. 나는 목사요, 당신은 장로지 않냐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냐고. 이런 관계를 밝히면서 그러면서 오네시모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목사인 나를 대하듯이 그렇게 오네시모를 대해주라고. 쉽지 않죠. 종인데, 금전적인 피해를 입히고 도망친 종인데 어떻게 장로가 목사 대하듯이 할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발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덧붙이고 있어요. 18절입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불의한 게 있죠. 금전적인 피해를 입혔으니까 이 자체가 불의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내 앞으로 달아놓으라고. 내가 해결해 주겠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 일단 돌려보내고 어떻게 되나 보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책임까지 다 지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네시모가 빌레몬 당신에게 어떠한 피해를 입혔던지 그 모든 것을 내가 다 책임지겠다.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금전적인 피해까지 내가 다 책임지겠다고, 내 앞으로 달아놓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노예입니다. 바울이 특별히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그러면서 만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주고 말로만 사랑한다는 것이 아니라 오네시모의 가장 절실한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책임지고 금전적인 문제까지 다 책임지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단하죠? 노예인데, 그래도 노예인데, 그래봤자 노예인데 바울이 이렇게까지 해줄 필요가 있을까? 그러나 바울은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품어주고 끝까지 세워주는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보살펴주고 있는 놀라운 사랑의 모습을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말했으니까 내 할 바는 다 했다 하고 바울이 끝냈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오 형제여, 형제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발 부탁을 들어달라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로 말미암아 내가 기쁨 얻었으면 좋겠다. 내 마음이 평안했었으면 좋겠다. 이 말하고 있습니다. 내 부탁을 들어줘야지만, 오네시모의 문제를 해결해 줘야지만 내가 기쁨을 얻게 되겠다고, 내 마음이 편해질 수 있겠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기쁨이요 평안이 아닙니다. 주 안에서의 기쁨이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평안이다. 내가 사도로서 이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해져야 하는데, 기뻐해야 하는데, 내가 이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네가 먼저 오네시모 문제를 잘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꼭 들어줘야 한다. 오네시모를 위해서라기보다도 날 위해서 내가 기뻐야 하겠고 내 마음이 평안해야 하겠다. 그래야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내가 잘 견뎌내고 이 감옥에서 빠져나와 스페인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겠냐고. 그러니 제발 내 부탁을 들어달라고. 여기까지 말하면 수가 없습니다. 들어줘야지. 무슨 수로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21절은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1절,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쓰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이 편지를 쓰는 것은 네가 이 편지를 읽을 때에 그 즉시로 순종할 줄로 내가 확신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부탁하는 거 절대로 거절하지 않을 줄로 알고 있다고, 들어줄 줄로 내가 확신하고 있다고, 확실히 믿고 있다고. 여기까지 말하면 진짜 수가 없습니다. 뭐 들어줘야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아는 사람인데다가 이 목사님인데 여기까지 말하는데 못 빠져나갑니다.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그러니까 여기 깔려있는 것은요, 금전적인 문제만 처리해 주는 것이 아니라, 탕감해 주는 것이 아니라 더 할 줄을 너의 신분을 떼내고 자유인으로, 형제로, 동료로 받아들이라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바울의 일을 추진하는 능력입니다. 되면 되고 말면 말고, 바울은 이렇게 일하지 않았습니다. 쉽게 하겠다고 결심한 것은 아니에요. 오랜 시간 동안 오네시모를 지켜봤습니다. 아, 거듭났구나. 도망친 종이었지만 이제는 회개하고 온전히 주님께로 돌아섰구나. 이것이 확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내몰고 내걸고 오네시모를 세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대로 세워줘야지. 결심했으니까 끝까지 나갑니다. 세워줄 때까지. 이것이 바울이 일을 감당하는 모습입니다.
선교. 빌레몬서에서 현재 로마 감옥에 갇혀 있거든요. 왜 갇혀 있게 되었습니까? 죄를 지어서 갇혀 있는 것인가요? 그거 아니에요. 풀어주겠다고 하는데도 가이사 황제 앞에 가서 내가 재판받아야 되겠다 해서 로마에 온 것입니다. 왜 굳이 그랬습니까? 사실 놓아주려고 했는데도 어쩌겠냐고 로마로 가겠다는데, 로마에서 재판받겠다는데 보내주자, 이렇게 총독이 결정하지 않았습니까? 왜 가겠다고 한 것입니까? 소아시아, 그리스 땅 쭉 다 돌면서 바울은 선교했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제는 새로이 선교할 곳이 없다 라고 판단했어요. 로마에는 이미 교회가 있었고 로마가 목적이 아닙니다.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까지 가야 되겠다 했는데 로마에 갈 수 있는 방도가 없습니다. 로마에 아무리 시민권이 있어도 쉽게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원래가 유대인이니까, 유대인 추방령이 내려져 있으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그렇게 해서 추방당하지 않았습니까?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 그래, 재판을 받았더라도 내가 로마에 가야지 해서 지금 로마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바나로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목적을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도 수단도 가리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물론 목숨까지 다 내어놓고 추진했다는 것입니다. 오네시모 문제 하나를 해결하는 것도 그래요. 내가 데리고 있어 보니까 오네시모 쓸만하네. 아유, 뭐 죄 지은 것 좀 용서해 주지 그걸 가지고 그러나. 됐다고. 빌레몬 일은 잊어먹고 이제 나와 함께 있자. 이렇게 편법을 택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문제를 해결하면서 뿐만 아니라 이것을 자기가 모든 것을 다 내걸고 해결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일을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자기가 해야 할 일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대충대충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말지 뭐, 이런 식으로 하지도 않았습니다.
기도하고 확신을 받고 응답을 받고 그리고 일을 추진해 나갔기에, 그랬기에 바울은 위대한 사도 바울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 구절만 더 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내가 빌레몬 너한테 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숙소를 마련하라고. 갈 테니까. 갈 수 있는 형편이 아니거든요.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런데도 왜 이런 말을 하는 겁니까? 못 가겠다는 그 말이 아니고 내가 너한테 갈 마음까지 있다고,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갈 수 있는 형편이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안 가더라도 꼭 해결해 달라고 하는 말입니다. 말하는 거 보면 더 이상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다 그 모든 잘못을 용서해주고 또한 그 신분까지도 노예 신분에서 자유인의 신분으로 바꿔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바울은 이토록 철저하게 맡겨진 일을, 자기가 해야 할 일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랬으니 바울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될 수 있었고, 그 덕에 오늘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나에게 맡겨진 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대충 눈가림으로 할 것이 아니라 열심을 다해서 감당해 나갈 때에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쓰십니다. 바울을 쓰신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도록 하시려면 바울처럼 열심을 다해서 맡겨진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적은 일을 할지라도 충성했을 때에 더 큰 것으로 맡겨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대충대충 슬렁슬렁 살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입니다. 적혀져 있는 기도문, 기도하는 마음을 읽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보이신 사랑을 삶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아멘. 고백과 다짐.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이들의 허물을 덮어주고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 가운데서 바울의 열심을 보게 됩니다. 맡기진 일 끝까지 충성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자세로 교회 일을 감당하고 가정을 세워나가고 또한 직장의 일도 사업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늘 지켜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편하게 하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토요일입니다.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날이 오니 주일을 준비 잘할 수 있는 한 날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일날 주님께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